피디가 내는 이번 주 퀴즈. 네, 잠시 후 유희신 목사님 말씀 중 미국 문화인류학자인 에드워드 홀은 사람과의 관계를 거리로 나타낼 수 있는데 팔은 서로 뻗으면 닿을 수 있는, 또 한 발짝 다가가 언제든지 안아줄 수 있는 사람, 이런 관계를 땡땡 거리이다 라고 말씀하셨는데요. 과연 땡땡에 들어갈 알맞은 말은 무엇일까요? 1번 밀접, 2번 개체, 3번 사회, 4번 공중. 정답을 아시는 분은 응모함에 이름과 전화번호 그리고 정답을 써주세요. 추첨을 통해 푸짐한 상품을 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유신 목사입니다. 미국의 문화인류학자 윌리엄 홀은 사람과의 관계를 거리로 따져서 분석해 놓은 책이 있습니다.
8가지라고 그러긴 한데요. 그것을 축약해 보면은 4가지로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손을 뻗으면 닿을 수 있는 거리에 있는 사람, 45cm 이하의 거리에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뭐 가족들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이런 사람들을 가리켜서 밀접 거리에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표현했고요. 그 다음에 그 45cm 이상 120cm 이하에 들어가는 사람들, 이렇게 서로 팔을 서로 이렇게 뻗기만 하면 닿을 수 있는, 또 한 발짝 다가가면 언제든지 허그할 수 있는 사람들, 이것은 친구들과 같은 그런 관계들이겠죠. 이런 관계를 개체거리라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120cm 이상 360cm 이하에 들어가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우리 학우들이나 직장 동료들과 같이 이런 그 social distance, 사회적 거리에 있는 사람들이다. 또 하나는 public distance, 공공거리에 있는 사람, 이 사람들은 360cm 이상 더 멀리 있는 사람들, 아침 저녁으로 길에서 만나는 사람, 지나쳐가는 사람들을 말하겠죠. 우리는 사람과 사람의 관계를 멀리하게 하는 건 뭔가? 특별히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멀리 있게 하는 것은 뭔가? 이것을 생각해 본다면 우리는 이것을 죄라 또는 사람과의 관계를 거짓말하는 사람. 그래서 소통학, 커뮤니케이션 학에서는 외국인이 우리가 소통이 어려운 사람이 아니라 진짜 가족들과 가까운데도 소통이 잘 안 되는 가장 큰 이유를 정직하지 못한 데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통이라는 제목, 우리는 가까이 살아가는 사람들과 진실된 만남, 순전한 마음, 그리고 우리 거짓 없는 영성을 가지고 살아갈 때에 우리는 하나님과 가깝게 나아갈 수 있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런 장애가 되는 죄 문제를 해결하고 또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언제나 정직성을 회복해서 사람들과의 더 친화력을 가질 수 있는 그런 가까운 사람들을 많이 둘 수 있는 그런 축복된 우리의 삶이 될 때에 우리의 앞길은 놀랍게 펼쳐지리라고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한 주간도 복된 가을의 날씨로 생명력을 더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과 가까이 하기엔 너무나 멀리 가 있는 우리들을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가까이 나가게 도와주시고 특히 내 주위에 허락해 주신 사랑하는 사람들과 정직하게 그 거리를 좁혀서 사랑의 관계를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유희신 목사님 말씀 잘 들으셨나요? 혹시 이번 주 퀴즈 못 들으신 분들을 위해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미국 문화인류학자인 에드워드 홀은 사람과의 관계를 거리로 나타낼 수 있는데 팔은 서로 뻗으면 닿을 수 있는, 또 한 발짝 다가가 언제든지 안아줄 수 있는 사람, 이런 관계를 땡땡 거리이다 라고 말씀하셨는데요. 과연 땡땡에 들어갈 알맞은 말은 무엇일까요? 1번 밀접, 2번 개체, 3번 사회, 4번 공중. 정답을 아시는 분은 응모함에 이름과 전화번호 그리고 정답을 써주세요. 추첨을 통해 푸짐한 상품을 드립니다.
네, 여러분 지난주 퀴즈 잘 들으셨어요? 정답이 뭔지 생각해 봤는지 모르겠습니다. 정답은 2번 상처입니다. 제가 말씀드릴 때에 우리가 이 작고 시시해 보이는 상처지만 이게 쌓이면 우리는 우울증도 걸리고 상당히 문제가 되기 때문에 이 상처들을 빨리 치료하고 또 상처들을 아물 수 있도록 기도하고 이런 그 신앙으로 많이 해결해 가면 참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